안녕하세요, 방랑입니다. 아, 오늘은 제 캠핑카 내부를 조금 보여드리려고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. 아, 요쪽에 있는 냉장고는 뭐 다른 거는 뭐 별로 안 들어가고요. 아시다시피 다 좋아하시는 뭐 이 음료, 음료수라고 하죠. 우리는 음료수. 이쪽에는 뭐 그냥 물 정도 갖고 다닙니다. 여긴 아직 뭐 여행을 안 나가 가지고 뭐 반찬이라든가 이런 거를 안 담았는데요. 시월 그 삼 일경부터 충남 금산에서 하는 인삼축제가 있다고 해서요. 인삼축제 구경 좀 가볼까 해가지고 슬슬 준비 중입니다요. 시월 삼 일부터 시월 십삼 일이라고 하니까요. 아주 뭐 제가 한 육, 칠 년 전에 가봤는데 참 가볼만 하더라고요. 인삼도 싸고 먹거리도 많고 각설이도 많이 오고 사람도 많이 오고 아주 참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. 아, 여러분들도 한번 금산 축제, 인삼 축제 한번 오시죠. 아주 좋습니다. 아, 행복하시고요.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